우원식 국회의장이 어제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해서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조속히 임명하라. 헌재 결정을 이행하지 않는 건 입법부와 헌재의 헌법적 지위를 부정하고 얕잡아보는 태도다. 나라의 근간, 공직의 기강을 훼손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언제까지 임명할지 답을 해라. 이렇게 압박을 했고요. 자, 이제 의장실은 지난주에 최 대행이 우 의장에게 임명하지 않는 이유를 설명을 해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워 기자회견을 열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 의장 긴급 회견에 대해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3명의 방통위 위원도 국회가 임명하지 않고 있다면서 자신의 직무는 의장이 이행하지 않고 최 권한대행에게 마 후보자 임명을 주장하는 건 일종의 강요이자 직권남용이다 라고 비판했습니다. 자, 우원식 의장의 최후통첩 기자회견, 이게 민주당하고 생각이 일치하는지 그것도 궁금하고요. 이게 본인을 좀 돋보이기 위한 어떤 자기 정치인 건지 진짜 뭔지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laughs> 이재명 대표께서 직접 하진 않았겠지만 누군가를 시켜서 의사 전달했겠죠. 저는 그럴 가능성이 95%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로 통했다.
네네.
네.
지금 이렇게 너무 급하니까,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나와서 삭발하고 어떤 사람들은 단식하고 심지어는 삭발한 머리카락으로 짚신을 만들어가지고 헌법재판관한테 보내겠다고 민주당 국회의원이 지금 그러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불과 며칠 전에는 검찰하고 내통했다라고 지목했었던 그 비명계의 또 대표 주자들 불러가지고 같이 사진 찍으면서 저는 거기 나와 있는 분들도 참 속이 참 좋으시더라고요. 거기 박용진 전 의원도 또 나오고 거기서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동원하는데 국회의장 가만히 계시면 되겠습니까? 지금 이런 상황인데 저는 그랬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하고요. 우원식 국회의장이 지금 이런 시기에 이런 기자회견을 하는 것이 그게 국민들의 존경을 받을 일인지 한번 본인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그 권성동 원내대표가 얘기한 거 들으니까 저도 생각이 나는데 작년 말쯤이었어요. 그때 그 헌법재판소에서 그때 문형배 그 재판관이 그 정청래 법사위원장한테 방통위원들 왜 임명하지 않느냐.
네.
그러니까 여야 합의가 안 됐습니다라고 하니까 아니 여야 합의가 안 된 일은 지금까지 하나도 안 했습니까라고 막 질책했었던 그 장면이 있었어요. 근데 그겁니다. 바로 현실이. 자기 일일 때는 마치 남의 일인 것처럼 그냥 안 해요. 그때부터 벌써 몇 달이 지났습니까? 그래서 방통위원장이 탄핵됐다가 그게 이제 기각되고 지금까지도 식물 상태 아직도 다 비어 있는데 그냥 그대로 두고 있어요.
네.
근데 이것은 하라고 지금 또 막 기자회견까지 열어서 하니까 국회의장이 중립성을 저버린 것이 아닌가 국민들이 다 그렇게 의심하시고 사실 비판하고 계신 것입니다.
네. 네. 중립성까지 저버렸다고 비판하는데, 예.
근데 이제 우리 호 대변인께서 뭐 입장도 있겠지만은 국회의장이면 입법부의 수장이거든요.
예.
근데 이런 입법부의 수장을 마치 이재명 대표의 졸개처럼 그렇게 접근하는 시각은 굉장히 부적절하고요. 지금 뭐 우원식 국회의장 같은 경우도 대권의 꿈이 있어요.
예. 예.
지난번에 뭐 12.3 비상계엄 때 담 넘어가가지고 굉장히 떴잖아요.
예. 예. 그 사진이 화제가 됐죠.
네, 그래서 그런 거는 제가 볼 때는 우원식 국회의장의 명예훼손으로 <laughs> 상당히 항의할 그런 소지도 있는 것 같고요.
<laughs>
지금 이런 시기에 왜 우원식 국회의장이 이런 행동을 하느냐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런 시기니까 우원식 국회의장이 해야 되는 거죠. 왜냐? 지금 12.3 비상계엄이 뭡니까? 본질이 헌법을 완전히 파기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지금 헌법재판관 국회에서 지금 통과된 지 80일이 지났습니다. 그런데도 임명을 안 해가지고 결국은 헌법재판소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권한쟁의 심판을 해가지고 위헌이다라고 결정을 내렸잖아요.
예.
그랬는데도 15일이 지났는데도 안 하잖아요. 그러면 대통령이란 사람은 군대를 동원해서 국회를 뭐 마구 무너뜨리려 하고 그 권한대행이란 사람은 또 지금 헌법 위반이다라고 해도 이걸 지금 지키지 않고 그러면 해외에서 대한민국을 보면 이게 대한민국의 나라냐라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원식 국회의장으로서는 당연한 거예요. 헌법을 바로 세워야 되고 국회를 바로 세워야 되고 지금 완전히 경제가 추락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외부에 시그널을 줄 때도 구인체제가 지금 정상으로 작동이 돼서 헌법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나라다.
네.
이런 안심의 시그널을 해외에도 보내고 국민들에게도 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거를 그대로 놔두면은 절대 안 된다는 정말 구국의 충정에서 저는 한 것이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네. 댓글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고위공직자가 헌법을 따르지 않는 죄, 특별법 제정해서 엄벌해야 한다. 이런 의견 주셨어요. 자, 이제 헌재가 마은혁 임명하라고 계속 하는데 이 헌법재판소가 대통령 권한대행보다 높지 않다는 건가? 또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지난주에 최 대행에게 설명 다 들어놓고 이제 와서 이 시점에 말하는 것 좀 의심스럽다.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진짜 비정상이 왜 이리 많아? 헌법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나라를 다스리고 있나? 이런 의견. 우원식은 민주당의 북한 인권재단 이사 미임명 독촉한 적 있나? 왜 이것만 독촉하냐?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최상목은 지금 직무유기에 헌법을 부정하고 있다. 반드시 탄핵해서 책임 물어야 된다. 자, 어떻게 보세요? 우리 윤주진 대표는?
근데 저는 아까 말씀하신 내용을 제가 조금 다시 좀 다른 시각으로 좀 말씀드려보면, 약간 이재명 대표 뒤통수를 때렸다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그러니까 우원식 국회의장이.
국회의장이요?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첫째, 마은혁 재판관이 임명된다 한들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게 뻔합니다.
네.
변론 재개를 다시 처음부터 할 수가 없는 것이고, 또 마은혁 재판관은 전혀 이 내용을 모르는 물론 내용은 알겠지만 관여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배제한 채에 그 결정을 내릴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예.
그래서 마은혁 재판관 변수가 사실은 탄핵 인용이냐 기각이냐에 영향을 안 미칠 가능성이 지금으로서는 높다. 또 마은혁 재판관 임명되면 윤통은 당연히 그 변론 재개를 요구할 것이고, 지금과 같은 분위기라면은 3월 말로 미뤄질 수도 있다.
예.
그러면 이재명 대표 공직선거법 20선거랑 맞물리면은 또 이게 또 분위기가 묘해질 수 있다. <laughs> 그리고 또 하나는 어제 우원식 국회의장이 이렇게 해버리니까 정치권에서 민주당이 탄핵 인용을 확신하지 못하고 있나?
음.
되게 불안한가?
음.
근데 이거는 사실 이재명 대표로서는 좋지 않은 거거든요.
음.
불안하더라도 불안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야 되잖아요.
음.
근데 이 우원식 의장의 그 기자회견 하나로서 민주당이 기각을 불안해하고 있다. 인용을 확신하지 못하고 있어서 지금 조급하다. 이런 시각이 쫙 나오게 됐거든요.
음.
저는 우원식 의장이 본인을 여론조사에서 빼달라고 했잖아요.
예.
약간 후회하는 게 아닌가. <laughs> 그래서 저는 조금 이재명 대표의 어깃장 놓은 것으로도 볼 수도 있다. 저희 그냥 다른 시각만 말씀드려봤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우원식 국회의장이 이제 자기 정치에 활용을 하고 있다는 부분을 조금 꼬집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 근데 뭐 충분히 저는 하실 수 있다고 봐요. 이 권한쟁의를 누가 했냐면 우원식 의장이 했어요.
그러니까 당연한 것일 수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자기 입장에서는 당연히 할 수 있는데 이제 시점을 놓고 이제 왜 굳이 지금 하냐, 하려고 했으면 그 헌재 결정이 나왔는데 바로 임명하지 않았을 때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는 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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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난주에 설명을 들었다는 거 아니에요?
예, 뭐 설명은 당연히 했겠죠.
최상목 대행한테. 지난주에. 예.
근데 법리적으로는 충분히 가능하죠. 최상목 권한대행이 임명을 하더라도 아무런 절차적 법적 하자는 없죠. 하지만 정무적인 판단을 해보면 상당히 저는 최상목 권한대행이 물론 위헌적인 행동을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뭐 일면 이해가 가는 부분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떤 헌법재판소 헌법재판관이란 것은 헌법기관이에요. 근데 헌법기관을 어떤 지금의 민주적 정당성이 매우 결여된, 어쩌면 대행의 대행 체제잖아요. 물론 그냥 대행의 대대행이란 말은 없지만은 국무총리는 그래도 국회에 어떤 과반수 찬성을 요구를 하는, 헌법적으로 요구를 하기 때문에 민주적 정당성이 간접적으로나 보충이 된단 말이에요. 대통령이 가장 민주적 정당성이 센 것이고. 그런 면에서라면 어떤 최상목 권한대행으로서 다른 헌법기관을 또 이렇게 임명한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은 것이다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만은, 또 저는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아니 국무총리에 대한 어떤 헌재 결정도 조만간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최상목 권한대행으로서는 하지 못한다는 부분은 일면 이해는 가지만, 그렇더라도 어쨌든 간에 보류를 하고 있다는 것은 일단 위헌적인 상태를 계속 이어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올바른 태도는 아니다. 하지만 우원식 의장이 어저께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한 부분은 저는 뭐 아까 윤주진 대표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어떠한 좀 뒤통수가 아니냐 하지만 저는 측면 사격, 지원 사격이라고 봅니다. 옆에서 지원 사격을 해줌으로써 최근에 어찌 보면 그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 이후에 굉장히 그 조금 동요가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우원식 의장도 저는 꼭 뭐 이렇게 같이 연락을 해서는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지원 사격 정도는 해줘야지 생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
두 분의 상반된 해석인데 흥미롭습니다.
<laughs>
저는요, 이 문제를 왜 정치적 유불리, 이 정파적 차원에서 해석을 하는지 굉장히 안타깝고요. 이거는 원칙의 문제고 헌정질서 수호의 문제입니다.
예, 예,
이게 뭐 어떻게 이재명 뭐 앞통수를 쳤니 뒤통수를 쳤니 <laughs> 이게 무슨 이재명 앞통수하고 뒤통수하고 상관이 있어요. 그리고 뭐 이재명 대표에게 이게 불리하다면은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을 안 해야 됩니까?
예,
이거는 국익 차원에서 국가적 차원에서 봐야 되는 거예요.
예,
지금 우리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독재 권력을 유지하려고 차지하려고 군대를 동원해서 헌정질서를 짓밟았는데 그 대통령의 권한대행이라는 사람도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판단을 내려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정상적인 나라가 아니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대통령의 권한대행은 즉시 탄핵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입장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민주당은 탄핵을 못 하잖아요.
예, 예,
왜냐하면은 정치적인 유불리 때문에 이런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불만이고 최상목 권한대행은 앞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다.
예, 예.
헌법을 짓밟은 헌재의 권위를 짓밟은 그런 권한대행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반론 짧게 하시겠습니까? 예,
저는 개인적으로 민주당이 30번째 탄핵을 세계 최고의 탄핵 전문성을 갖고 있는 정당이기 때문에 <laughs> 해서 소추하고 헌재는 한덕수 총리 것을 빨리 기각해서 일단 국정 공백이 없도록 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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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